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이곳에 임하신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Long time no see.
반가워요.
Welcome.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 11월 6일, 그죠?
네.
PPT 넘겨주시고요. 자, 우리 오늘 모여봐요 말씀의숲 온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한 주간 잘 보내셨죠? 못 보내도 오늘 큐티는 열심히 해야 됩니다. <laughs> 자, 오늘 말씀 보기 전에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합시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허락한 이 시간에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각자의 자리에서 큐티 책을 들고 또 큐티하는 이 시간을 갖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지난 한 주간 어떠한 모양으로 살았든지 간에 상관없이 이 시간만큼은 주님께 집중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길 원하오니 하나님 만나주시고 말씀 속에 나타나 주시고 또한 그 나타나신 그 하나님을 또한 오늘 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시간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같이 찬양할까요? 나의 소망 되신 주, 우리 밤이나 낮이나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한 번 더 고백할까요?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아멘.
아멘.
자, 오늘 큐티 11월 6일 제목 실패와 첫 번째 사사 등장. 우리 이제 사사기 말씀 묵상하기 시작했죠. 11월 들어서 이제 사사기 말씀을 같이 묵상하는데 오늘 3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그래도 들렸죠, 여러분? 네. 잘 들렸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수음이 좋아요. <laughs> 감사해요. <laughs> 좋습니다. 자, 어떻게 오늘 제가 먼저 읽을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1절부터 6절까지 <clears throat> 말씀 읽고요. 그 뒤에 우리 국민호 전도사님 읽어주실게요. 자, 사사기 3장 1절부터입니다. 제가 읽을게요. 자, 여호와께서는 가나안을 차지하기 위해 전쟁을 해본 경험이 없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시험하려고 그 나라들을 남겨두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나라들을 그 땅에 남겨두신 단 한 가지 이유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전쟁을 해본 경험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싸우는 법을 가르치기를 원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쫓아내지 않는 민족들은 블레셋의 다섯 군주와 모든 가나안 사람들, 그리고 시돈과 히위 백성들입니다. 히위 사람들은 바알 헤르몬 산에서 하맛까지 이르는 레바논 산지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시험하기 위해 그 땅에 남겨진 백성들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의 조상에게 내린 명령에 순종하는지 알고 싶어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사람, 헷 사람, 아모리 사람, 브리스 사람, 히위 사람, 그리고 여부스 사람과 함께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딸들과 결혼하기 시작하였고 자기의 딸들을 그 사람들의 아들들과 결혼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은 그들의 신을 섬겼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일을 저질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대신 바알과 아세라들을 섬겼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분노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북서쪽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8년 동안 그 왕 밑에 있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구하기 위해 한 사람을 세우셨는데 그가 곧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입니다. 그나스는 갈렙의 동생입니다. 옷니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했습니다. 여호와의 신이 옷니엘에게 임하셔서 그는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옷니엘을 도와주셔서 북서쪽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물리치게 하셨습니다.
11절까지.
네, 11절이네요. 그래서 옷니엘이 죽을 때까지 40년 동안은 그 땅이 평화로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사사시대가 시작되었죠.
그렇죠.
사사시대.
네.
여러분 사사가 뭔지 알죠? 이제 알아야 됩니다. 이제 사사기를 이제 앞으로 남은 한 해 동안 같이 큐티를 하면서 나아갈 때 이제 사사기가 이제 쭉 다 하고 이제 아마 그 뒤에는 제가 알기로 요엘서랑 또 빌레몬서 이렇게 또 쭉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요. 네, 요엘.
그렇죠. 네. 좋습니다. 제가 읽었던 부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사기가 그렇게 좀 약간 익숙한 성경 아닐 거예요. 사실 사사기 성경을 좀 많이 좀 꺼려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사사기의 이 분위기 자체가 좀 무거워요.
맞아요.
그죠?
어두워요. 네, 네.
어둡죠? 맞아요. 이게 이스라엘의 흑역사를 담아낸 이 말씀이에요. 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대로 이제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 않았죠. 하나님 말씀은 이제 다 쫓아내고 그들과 언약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쫓아내지 않았어요.
맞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죠. 너희들 안 쫓아냈지? 이제 나도 이제 안 쫓아낼 거야. 이제 그들이 너희들의 옆구리에 가시가 되게 할 거야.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가나안 사람들은 이제 옆구리에 가시가 되어서 처음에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백성들을 압도했다 생각했을지 몰라도 이제는 이제 조금씩 그들이 꿈틀꿈틀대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는 거죠. 자, 하나님은 이제 그들을 심판의 도구, 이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판의 도구로 이제 사용하실 거예요. 자, 그뿐만 아니라 가나안 사람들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전쟁을 가르치게 하는 도구로 삼는데, 이 전쟁을 가르친단 말이 말 그대로 어떤 전투 능력, 막 전술 이런 거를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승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패배한다는 이 전쟁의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시기 위해서 가나안 족속들을 이 전쟁을 가르치는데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 그런 의미에서 전쟁을 가르쳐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가르쳐준다.
하지만 이 하나님의 계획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안 들었다?
안 들었지.
전혀 안 들었어요. 전혀 듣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더 멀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흑역사가 담긴 게 바로 이 사사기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린 채 가나안 사람들과 화친을 맺고 그들의 문화를 따라가고 이제 그들이 믿고 있던 신들을 따라가는 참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죠. 자, 그 뒤에 이야기 어떻게 이어지죠?
네, 아까 반성 목사님이 이야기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이렇게 섬기기 시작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셨듯이 이제 가나안 땅에 있는 민족들을 사용하셔서 심판의 도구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세요. 그러니까 벌을 주세요. 근데 이렇게 심판을 받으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아, 너무 힘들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우리가 왜 이렇게 힘들어졌지? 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면서 그 이후에 아, 우리가 하나님을 놓쳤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하나님이 유도를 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이 불순종해가지고 고통을 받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사사를 이렇게 한 명씩 세워주셔서 여호와를 믿는 사람, 그러니까 보면은 하나님의 영이 들어갔다라고 하는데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 한 명을 딱 선택해줘서 세우시고 그 사람이 지도할 때만큼은 어떤 전쟁에도 다 이기게 해주시는 그런 역사를 보여주세요. 그래서 이거를 보여주신 이유는 아까 전쟁에 승리하는 법이라 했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뭐 칼질을 잘하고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을 오로지 신실하게 믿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다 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오늘은 그 옷니엘이죠. 옷니엘을 보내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구하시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네, 좋습니다. 뭐 구체적으로 얘기할 게 구체적으로 좀 얘기한다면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으로 이제 섬기게 된 그 가나안 족속들이 믿고 있었던 우상이 바로 바알과 아세라. 여러분 잘 아시죠?
아세라.
네, 바알과 아세라를 섬깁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상을 섬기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자 이제 아까 좀 약간 발음하기 힘들었던 구산 리사다임. <laughs> 이게 사람 이름이에요. 여러분 이게 <laughs> 구산 리사다임이 뭐야 도대체 하는데 메소포타미아 왕이었던 구산 리사다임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죠. 그리고 그들을 다스립니다. 근데 길게 다스리진 않아요. 보면 8년 동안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고통당하는데, 자, 여기서 포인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고통 가운데 있었죠.
네.
그리고 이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왔다는 거예요.
음,
하나님한테 다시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음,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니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주신 사람이 사사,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이었다는 거예요.
옷니엘이죠. 음,
그리고 옷니엘이 살아있는 동안 몇 년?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평안을 누렸다.
40년 동안
요 이 패턴, 네, 요 패턴이 이제 계속되는 게 사사기예요.
사사기죠.
자, 맞습니다.
어찌 보면 좀 바보 같아요.
자, 자꾸 이제 또, 자, 사람은 되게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죠.
<laughs>
네.
<laughs>
네, 마찬가지. 우리 삶도 마찬가지잖아요. 좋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속에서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자, 하나님은요, 그래요. 하나님 말씀 잘 안 듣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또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분노하십니다. 분명히 화를 내세요.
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항상 용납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아무리 사랑의 하나님이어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는데 하나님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도 분노하셔요. 하지만 항상 그 분노의 결말은 결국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살피시는 분이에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또한 이방신들을 그렇게 가까이 해서 벌을 받았어요. 구산 리사다임을 통해서 그렇게 벌을 받았죠. 하지만 포인트는 하나님께 돌아와서 부르짖으니까 어떻게 돼요?
승리.
하나님이 들어주시잖아요. 야, 너네가 자초한 일이잖아. 너네가 알아서 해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 음성을 들으시고 그 신음을 들으시고 다시 살려주시기 위해 구원할 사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말씀 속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 참 부족하고 참 우리 참 믿음 부족하잖아요. 여러 가지로 세상 유혹에 쉽게 넘어지고 아무래도 그렇게 우리의 삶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일 때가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해서 그런 구원의 손길을 내밀 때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예. 음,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참 부족해요. 자, 그 액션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회개가 중요하죠.
예, 예.
예.
하나님 앞에서 내 스스로가 부족하니까 아, 난 부족한 사람이니까 딱 여기까지만 할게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아, 하나님 저 부족해요.
음,
하나님 저 연약해요. 그러니까 주님이 필요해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의 그 신앙이면 좋지 않을까.
맞아요. 음, 음,
하나님은 또한 그런 신음을 반드시 놓치지 않고 들으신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싸우는 법을 가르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셨는데, 이 싸우는 법은 아까 목사님이 얘기했듯이 하나님을 순종하는 법이죠. 결국 순종하는 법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옷니엘을 세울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한 무기를 만들게 하셨다거나, 이때 당시 청동기 시대거든요. 청동기 칼을 만드는 법을 알려주셨다고 이런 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알려주시는 거는 이스라엘이 그 가나안 백성들한테 졌던 이유가 걔네들한테 뭐 힘이 없어서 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부재가 더 컸다. 이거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종교적인 이유가 있고 군사적인 이유가 있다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 더 크게 보셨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경청하는 것이 곧 승리다라는 걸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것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우리들한테 생기는 문제들도 사실 똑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우리가 뭐 너무나 어려운 일이 눈앞에 왔어요. 근데 그거를 내가 정말 이길 수 없을 것 같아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도망치고 싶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걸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봤었을 때 가나안을 이길 수 없었거든요. 왜냐하면은 그 12지파들이 그냥 모인 집단이기 때문에 한 민족이 그러니까 군대를 가졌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군사력으로 봤을 때는 약한 민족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이겨냈다라는 거를 꼭 기억하고 우리 여러분들한테도 어려운 일이 있었을 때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느꼈던 거는 하나님께서 좀 약간 한 문장으로 딱 이렇게 보면 돌아오면 돌보신다. 네.
그쵸. 돌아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까 얘기했죠. 똑같은 실수. 이 사사기 이제 시작인데 이 실수를 앞으로 여러분 사사기 계속 쭉 보면 느낄 거예요.
맞아요.
아, 이스라엘 백성들 진짜 징하다. 참 어떻게 저렇게 살아가냐. 하나님, 그쵸.
어지간히.
어지간해야지. 응?
<laughs> 맞아요.
맨날 그렇게 똑같은 실수 반복하고 맨날 가나안 족속과 이방 민족에게 그렇게 휘둘리면서 고통 당해서 호되게 혼나봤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자꾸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맞아요.
근데 우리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욕할 게 아니에요.
우리의 모습이죠.
네, 우리의 모습입니다.
네.
지난 한 주간만 봐도 알잖아요. 또 이 지난 한 주간도 한 주간이지만 참 이 코로나나 이런 여러분의 삶의 어려움 앞에서 우리가 참 신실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죠.
정말 하나님 뜻 안에서 아, 내가 좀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라고 늘 고백하고 다짐하지만 참 그렇게 살기 쉽지 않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돌아오면 돌보신다는 사실.
그렇죠.
네, 사사기가 주는 은혜는 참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무리 흑역사여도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때로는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죄 가운데 있을지라도 돌아오기만 하면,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을 찾아가기만 하면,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돌보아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그 사실 이게 우리에게 주시는 어떻게 보면 은혜인 것 같아요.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네, 하나님한테 돌아오면 하나님은 돌보시고, 아무리 우리가 실패하고 좌절할지라도 하나님께 돌아오면 성공하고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 오늘 말씀 잘 기억하고 또 한 주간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네.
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그래서 우리가 소망할 분은 결국 주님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찬양의 고백처럼.
그렇죠. 내가 아무리 약해도 네, 하나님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네, 다시 고백합시다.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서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자, 기도하고 큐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사기 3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어려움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라는 것을 저희가 묵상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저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저희가 돌아가기만 하면은 언제나 저희를 받아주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한 주 동안 어떻게 살았던지, 내가 한 주 동안 어떤 죄를 범했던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면은 받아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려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의 나약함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고백하는 저희 중등부, 고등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See you tomorrow.
내일 봬요.